안녕하세요, 꽁블입니다. 오늘은 개인적으로는 전 되게 좋아하는 요리예요. 연어와 구운 아보카도 샐러드인데요. 연어를 꼭 굽진 않아도 되지만 그래도 한번 구워서 드셔보세요. 직화에다 구우셔도 되고 호일을 감싸서 불 위에다가 놓고 구우셔도 되고 오븐에다가 구워도 되고 뭐 다양하게 하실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훈제연어 저는 오늘 쓸 건데요. 훈제 연어는 기호에 맞게 쓰셔도 되고 저는 마켓컬리에서 주문했어요. 근데 개인적으로는 마켓컬리도 맛있지만 유진 참치라는 곳에서 저는 주로 쓰거든요. 신선하고 맛도 되게 좋으니까 꼭 한번 사서 드셔보시고요. 오늘은 이제 그러니까 야채 손질하는 법과 아보카도 고르는 방법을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니까 빨리 감기 하지 마시고 꼭 지켜보세요. 제가 지켜볼 거예요. 빨리 감기 하나하나. 연어와 구운 아보카도 샐러드잖아요. 아보카도는 제 설명을 살짝 드리면 보통 요즘엔 다 멕시코산이에요. 미국산이 맛있다고 하는데 그건 취향 차이도 있지만 미국산이라고 다 맛있는 것도 아니고 멕시코산이라고 다 맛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. 근데 요즘에 흔하게 살 수 있는 건 다 거의 다 웬만한 데는 다 멕시코산인데요. 여기 보시면 저는 고를 때 그 인터넷에 되게 고수들이 고르는 법 많이 알려주시잖아요. 근데 이렇게 저는 약간 매끈한 거 좋아해요. 막 완전히 매끈한 거 말고 이렇게 매끈한 거 좋고요. 저는 완전히 동그란 모양보다는 이렇게 약간 길쭉한 모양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맛도 더 있고 저는 개인적인 취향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보시면 오늘은 거의 이제 익어가고 있어요. 초록색이 지금 현재는 없는데요. 여기 보시면 요거보다 훨씬 더 초록색을 원래 띄어요. 덜 익은 아이들은. 그리고 꼭지가 반드시 여기 이렇게 붙어있는 아이들을 그 아이들을 사셔서 집에서 3, 4일 동안 실온에 익히셔야 돼요. 그냥 실온에 그대로 두시거나 아니면 쿠킹 호일로 말아서 실온에다가 두시면 조금 더 빨리 익어요. 그 이유는 여기서 나오는, 그러니까 과일에서 나오는 에틸렌 가스가 가스를 조금 더 활성화시켜서 좀 더 빨리 익게 한대요. 사과도 마찬가지고요. 혹은 사과를 같이 놓으면 더 빨리 익는다고 하더라고요. 빨리 익히는 방법은 검색을 하시면 얼마든지 만나실 수 있고요. 얘는 어떻게 언제쯤이면 먹을 수 있냐라고 하셔서 보면 힘 줘서 이렇게 저처럼 지금 동생이 열받게 한다고 동생 생각해서 누르면 쿡 들어가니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살짝 누르시면 살짝 누르셔야 돼요. 살짝 누르면 좀 약간 눌리는 듯한 느낌 정도가 들어야 맛있어요. 너무 딱 눌렀는데 휙 들어간다 그러면 그냥 버려야 돼요. 자를 것도 없이 버리세요. 일단 저 반으로 갈라볼게요. 얘는 아직 덜 익었어요. 잘라보겠습니다. 동생이 편집을 할 것 같은 느낌이. 이렇게 해서 아주 맛있게 잘 익었어요. 아니면 말고. <laughs> 일단 이렇게 준비할게요. 이렇게 준비한 아보카도를요. 방금 전에 쿠킹 오일 있죠? 쿠킹 오일에 이렇게 싸주세요. 쿠킹 오일에 싸서 이 아이를 저는 이제 200도로 예열한 오븐에다가 한 3분에서 5분 정도 익힐 건데요. 만약에 그냥 이 구운 향이 더 맛있어서 저는 이거를 하는데요. 오븐 없으시면요. 오븐 말고 그냥 그릴, 직화로 그냥 집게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. 직화로 살짝 굽거나 생선 굽는 그릴 위에다가 올려서 직화에다 구우시면 그것도 맛있어요. 향 좋으니까요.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일단 오븐에다 넣을게요. 샐러드 믹스 만드는 법. 사실 샐러드 믹스라고 해서 굳이 막 이렇게 슈퍼에 파는 거 잘라져 있는 거 사지 마시고요. 싼 코너에 가시면은 간단하게 비타민도 있고 로메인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조금씩 필요한 만큼만 사셔서요. 물에다가 잠깐 한 10분, 찬물에, 아주 차가운 물에 10분, 20분 정도 담가 두셨다가, 20분이 너무 많아요. 10분 정도 담가 두셨다가 손으로 이렇게 찢으세요. 이렇게 손으로. 왜냐면 칼이 닿잖아요. 그럼 그 부분이 갈변해요. 갈변하기 쉽고 오래 보관을 못해요. 그리고 얘를 샐러드 스피너라고 탈수기 있죠. 야채 탈수기를 하나 있으면 구입을 하시고, 없으면은 이제 물기를 잘 빼주시는 방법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손으로 찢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손으로 찢어서 본인이 좋아하는 야채들을 준비하세요. 물기를 잘 뺐어요. 저는 이제 스피너가 있으니까. 보통은 샐러드 냉장고에 보관하실 때는 이런 용기가 좋아요. 플라스틱이나 이런 거, 요즘에 플라스틱 말고도 이렇게 야채 담아 놓을 수 있는 그런 용기들이 많은데 스텐에다 하시면 안 돼요. 스텐은 너무 차가워서요. 안에 그 야채들이 금방 얼어요. 제가 많이 해봤는데 유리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런 걸로 하시고, 아니면은 정 그런 거 쓰기가 좀 필요, 좀 그렇다 하시면 이런 지퍼백 있죠. 지퍼백에 밑에다가 이렇게 똑같아요. 얘를 이렇게 밑에다 깔고 수분이 조금 어느 정도 아무리 잘 털어도 수분이 남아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담아 주시는데요. 저 오늘은 요거 담는 법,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야채를 샐러드 믹스를 잘 섞으세요. 잘 섞어서 한 대 이렇게 맨 밑에 요거를 깔아 주시고요. 업장에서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해요. 좀 큰 데에다가 플라스틱 저기 통에다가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깔고 이렇게 깔면 만약에 통이 크다고 생각해 보시면 한 칸에 한 번 먹을 분량씩 해두면 이거 한 3, 4일은 손 많이 안 가잖아요. 3, 4일은 충분히 신선하게 가요. 그러면 맨날 샐러드 막 바로바로 손질 안 해도 귀찮게 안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샐러드를 더 자주 해 먹을 수 있겠죠. 저는 이렇게 해서 보관하는 팁을 알려드리는데 저는 맨날 그렇게 먹냐고요? 수업할 땐 그렇게 해요. 일단 이렇게 해서 준비하고요. 화이트 와인 vinegar를 넣은 드레싱을 만들 거거든요. 근데 화이트 와인 vinegar를 쓰셔도 되고요. 화이트 발사믹을 쓰셔도 돼요. 물론 화이트 발사믹을 쓰시면 더 맛있겠죠? 굳이 제가 쓰는 브랜드를 안 쓰셔도 되지만 좀 맛있는 거 쓰시기 바래요. 일단 화이트 와인 vinegar를 넣을게요. 그 다음에 설탕을 잘 저어주셔요. 휘퍼가 있으면 휘퍼로 잘 저어주시면 좋고요. 아니면 그냥 스푼으로 잘 저어주세요. 제가 휘퍼가 있으니까 휘퍼로 잘 저어줄게요. 밑에가 저기 생기지 않도록. 그 다음에 소금. 소금은 그냥 좀 소금이 들어갔나 싶을 정도로 question mark 있어요. 들어갔나 아닌가 뭐 그 정도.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시고요. 그리고 올리브유를 넣어줄게요. 올리브유를 넣어주실게요. 올리브유는 좋은 거, 맛있는 거, 드레싱 하실 때는 좀 좋은 거 쓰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유화시켜 주듯이 이렇게 잘 휘퍼로 잘 저어주세요. 이 드레싱 굉장히 맛있어요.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이거는 일주일에서 2주일까지 냉장 보관 가능하시니까요. 냉장고에 두시고 분리가 되잖아요. 그럼 그 흔들어서 쓰시면 돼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추. 이거는 모든 야채 요리, 생선 요리 이런 거, 그러니까 해산물 요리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드레싱이니까 꼭 만들어 드세요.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다음에 제가 다른 요리할 때 계속 쓸 거예요. 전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그냥 외워두세요. 분량을, 비율을 외워두시는 거 좋아요.
다음에 제가 이 드레싱 이름을 하나 만들어야겠어요. 외우기 쉽게. 꽁블 스튜, 꽁블 소스 이런 식으로요. 일단 준비해놨습니다. 저는 마요네즈는 큐피 마요네즈 써요. 그냥 신세계백화점이나 아니면 다른 그냥 큐피 마요네즈 검색하시면 사실 수 있으니까요. 오뚜기 쓰셔도 됩니다. 얘가 조금 더 진해요. 그래서 저는 이걸로 써요. 잠시만요. 한 테이블 정도를 넣고요. 두 배 분량 할게요. 넣어주시고, 지난번에 배우신 분도 계실 거예요. 오로라 소스. 얘는 더 간단한 버전의 오로라 소스라고 보시면 되세요. 일본에서 많이 먹는 드레싱 중에 하나예요. 이렇게 해서 잘 섞어줄게요. 여기에 후추 조금 더 넣으셔도 상관없으세요. 하지만 오늘은 후추가 위에 뿌려지니까 그냥 이렇게만 해서 준비할게요. 오로라 소스 준비했습니다. 훈제 연어예요. 훈제 연어 보통 이렇게 매트하게 나오는데요. 저는 조금 더 맛있게 드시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이 상태로 드실 거긴 하지만 나중에 조금 더 보관하실 때는, 남은 거 보관하실 때는 후추하고 위에만 그냥 대충 뿌려주셔도 돼요. 올리브유를 조금 좋은 거 이렇게 살짝 뿌려줄 거예요. 살짝 뿌려주시고요. 이렇게 발라주세요. 한 장 한 장 이렇게 발라주시면 더 좋겠죠? 이렇게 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른 다음에 이제 플레이팅 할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만약에 혹시 남으면 그냥 랩핑하고 한 줄 한 줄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세요. 저는 예전에 꽁블에서 저희 연어 샐러드 팔 때 이렇게 했던 방법이에요. 이렇게 준비하세요. 이제 오븐에다가 좀 익혔던 걸 씨를 빼고 나서 오븐이나 아니면 그릴에다가 구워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하셔도 되고요. 얘가 너무 상태가 별로 안 좋으면 이렇게 다 붙어서 껍질에 붙어서 떨어져요. 구멍이 나기도 하지만 껍질에 붙어서 떨어지니까 막 거기 도려내시거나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여기는 조금 더 익어서 얘는 안 떨어지네. 죄송합니다. 그냥 이렇게 살짝 먹으면 좀 쓰니까 그 부분은 드러내세요. 이게 굽다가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 부분이 상태가 원래 조금 덜 신선했는데 굽다가 더 그게 올라오는 경우도 있으니까요. 다 버릴 순 없잖아요. 이렇게 해서 쓰시고요. 만약에 오늘은 이거는 아까는 괜찮았는데 지금 이렇게 된 거는 여기가 익혀서 그런 거예요. 근데 사실 집에서 딱 잘랐는데 이런 온통 다 이렇게 거뭇거뭇 하잖아요. 그러면 드시지 마세요. 그거 금방 상하니까요. 이렇게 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자르세요. 되도록이면 저처럼 이렇게 대충대충 자르지 마시고 예쁘게 먹기 좋은 크기로 균일한 크기로 썰면 훨씬 더 좋겠죠? 일단 예쁜 음식보단 저는 맛있는 음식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냥 썰겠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연어도 마찬가지로요. 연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요 정도 크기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아보카도랑 너무, 아보카도 크기랑 똑같이 썰 필요는 없고요. 그래도 이렇게 볼에다가 이렇게 놓으시고요. 아보카도하고 연어만 일단 넣었어요. 절반만, 그 드레싱 만든 거에 절반 혹은 2테이블스푼 넣고 살짝. 그러면 이제 아보카도에도 간이 조금 벨 거고 맛이 좀 벨 거고요. 그 다음에 약간 연어에 좀 비린내나 이런 것도 살짝 잡아줄 수 있으니까 아주 살짝만 이렇게 접시랑 야채 준비할 동안만 살짝 마리네이드 해두세요. 접시에 야채를 한 겹 까세요. 깔고 그 위에 이제 아보카도와 연어를 이렇게 하고 야채를 또 위에 한 겹을 더 깔아주세요. 아보카도와 연어 남은 거를 마저 올려주실게요. 이제 여기다가 드레싱, 아까 오로라 드레싱이라고 말씀드렸어요. 여기다 살짝 뿌려드릴게요. 얘는 다 넣으시면 돼요. 분량을 다 넣어주시고요. 아이쿠, 대형 사고네요. 다들 깜짝 놀라셨을 것 같아요. 이제 위에는 장식은 가지고 있는 야채 중에 좀 초록초록한 아이들, 초록초록 파릇파릇한 아이들을 조금 올려주시면 이제 끝이에요. 비어 있는데 조금 나중에 이렇게 좀 손질해 주시고 후추 조금 뿌려서 이러면 한 접시 샐러드가 됐죠. 건강하기도 하지만 맛도 되게 좋은 그런 샐러드.
샌드위치로도 굉장히 좋으니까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. 이거는 이 소스들을 활용해서 오로라 소스하고 아보카도와 그 다음에 연어, 야채 이것만 있어도 샌드위치를 충분히 만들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지 않아요? 샐러드만 드시는 게 아니라 샌드위치도 만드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맛있게 드세요. 생각보다 쉽죠. 분량이 조금 긴 거는요, 앞에 제가 샐러드 믹스를 손질해서 오래 보관하는 방법과 아보카도 고르는 방법을 했는데요. 사실은 아보카도가 식자재 중에 가장 버리기 쉬워요. 왜냐면 먹고 싶어서 샀는데 초록이라서 익혀야 되잖아요. 근데 익히는 동안 제가 또 먹고 싶어지지 않으니 그 타이밍을 맞추기가 어려워서 팍 익은 거 어쩔 수 없이 눈물 머금고 버릴 때도 있어요. 그러니까 잘 <laughs> 맞춰서 구입하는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일단 맛있게 잘 드시고요. 각각 와인 비네거 드레싱도 마찬가지지만 오로라 소스도 되게 맛있어요. 그러니까 각각 따로 쓰셔도 되고, 이거는 샌드위치나 뭐 이런 걸로 까나페나 아니면 그런 식으로 더 응용 충분히 가능한 요리들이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. 영상 꼭 보시고 저희가 수고한 게 감사하다고 느껴지시면 구독하기, 그 다음에 좋아요 누르기, 좋아요 이거 말고요, 좋아요. 그 다음에 가끔 실수로 누르시는 분이 계세요. 좋아요예요. 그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 제가 바빠서 댓글을 잘 달지 못할 때도 있어요. 근데 저뿐만이 아니라 예를 들어 저희 뭐 남동생이 달아줄 수도 있고 누군가가 달아줄 수도 있으니까 댓글 열심히 달아주시고 저도 자주 남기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이렇게 쉬운 거 하나 안 하나 진짜 지켜볼 거예요. 이거 정말 좋은 레시피들이거든요. 특히 와인 비네거 드레싱은 앞으로 자주 쓸 거니까 외워두시도록 하세요. 지켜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